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웨버 베이비 큐 그릴을 이용한 삼겹살 바베큐를 해보겠습니다. 기름이 좀 많긴 한데 삼겹살을 세 근 정도 준비를 했고요. 시즈닝은 예전에 사놓은 게 너무 오래돼서 다 버린 관계로 히말라야 솔트, 암염이죠. 통후추를 갈아서 넣을 겁니다. 올리브유, 이렇게 세 가지로 시즈닝을 간단하게 해볼게요. 자, 우선 쟁반에 삼겹살을 놓고 내용물을 꺼내줍니다. 솔직히 저도 비어치킨하고 립바베큐는 해봤는데 삼겹살은 이런 식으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솔방울님의 적극적인 의견을 반영해서 좀 간지나는 우드 도마로 바꾸겠습니다. 성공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밖에서 사용해보기 전에 집에서 조작법도 좀 익혀보고 할 겸 가볍게 삼겹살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기름이 적은 걸 달라고 할 걸 그랬나봐요. 그래도 잘하면 맛있겠죠? 삼겹살이니까. 자, 우선 소금! 모든 양념의 기본은 소금 아니겠습니까? 히말라야에서 가져온 분홍빛 암염을 골고루 넣겠습니다. 뿌리는 거죠? 넣는 게 아니라. 아낌없이 빡빡빡빡빡빡. 뒷면도 해야 되니까. 자, 골고루. 이게 암염은 많이 뿌려도 짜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낌없이 팍팍 해보겠습니다. 골고루 사방팔방. 자, 뒤집어서. 이게 사실 이거 좀 칼집 같은 걸 내서 속으로도 좀 스미게 하면 좋은데 지금 그럴 마음의 여유가 없네요. 그냥 요 정도만 해도 개, 되겠지 뭐. 까짓 거. 싱거우면 쌈장 찍어 먹고. 자, 믹스 후추 충분히 흑후추 삼십팔 퍼센트, 백후추 이십팔 퍼센트, 녹후추 십팔 퍼센트, 적후추 십육 퍼센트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이거를 좀 굵게 할까? 굵게 한번 해보고. 어, 굵게 하는 게 좋겠구나.
아따 힘들다. 아, 요리하시는 분들 대단한 것 같아. 어, 힘들어서 못해 나는 이런 거. 어우, 노가다. 팔이 그냥 근육이 막 듬뿍듬뿍 하겠습니다. 아낌없이. 아. 와, 이게 후추 가는 게 보기엔 멋있어 보였는데 이렇게 힘들구나. 잠깐만, 아, 이거를 빼야 굵게 나가는 거구나. 아, 바보. 사실 새 거 깐 거라서 처음 사용해 보는 거예요. 자, 조명이 안 좋아서 그림자가 좀 많이 지네. 그냥 아주 가득가득. 이게 뭐 후추 많이 넣는다고 맛이 뭐
매워져요?
매워지나요?
매콤한
집까지 게 매워봤자지 뭐. 매우면 물 마시면 되지.
애들.
애들은 익숙해지면 되지.
그 고추와의 다른 매운맛이에요.
제가 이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올리브유를 뿌려볼게요. 좀 도움 좀 주시겠습니까? 바닥에 흘린 게 더 많아. 다 묻혀야 돼 이거.
등짝 스매싱이죠?
뿌려주세요 위에다가. 쏙쏙쏙쏙. 자, 아, 그냥 이렇게만 봐도 그냥 이렇게 구워도 맛있겠다. 바베큐의 생명은 온도기 때문에 온도 조절을 잘해야 되는데, 가스그릴이니까 아무래도 차콜보다는 쉽겠죠. 처음 사용해 보는 거지만 온도 잘 맞춰서 시간만 충분히 잘 지켜주면은 준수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골고루 발라줄게요. 빠짐없이. 시즈닝이 잘 스미도록. 자, 이렇게 해서 골고루 발랐으니까 칼집을 좀 내줄 걸 그랬나?
어, 그건 안 돼.
깊숙이까지는 아니어도 속에 어느 정도 스밀 수 있게 칼집을 조금만 낼게요. 제가 요리랑은 별로 친하지 않아서 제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아낌없이 듬뿍듬뿍듬뿍. 원래는 이렇게 시즈닝을 마치고 좀 숙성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시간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릴이 준비되는 동안까지만 시즈닝을 해놓을게요. 아, 이거를 비닐에 싸놔야겠다. 자, 고기를 사왔던 비닐에다가 그대로 싸서 잠시 동안 보관을 하겠습니다. 자, 됐어요 이제. 자, 가스를 연결해 볼까?
여기 뒤에 있다, 한자 뒤에.
오. 자, 한 시간 사십 분을 백오십에서 백팔십 도를 유지해야 된다고 하네요. 일단은 고기를 먼저 넣기 전에 가열을 해서 내부 온도를 높여야 됩니다. 자, 이쪽 가스 밸브를 열고 얘를 돌리면서 오, 이게 제일 센 화력이네요. 자, 요렇게 이 상태에서 뚜껑을 덮고 이 앞에 있는 온도계가 백오십 도 이상 될 때까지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금방 백오십 도를 넘어서 지금 백팔십 도를 향해 가고 있네요. 아무래도 내용물이 없다 보니까 내부 온도는 금방 올라가네요. 자, 이제 이백 도가 넘었습니다. 준비된 고기를 그릴 안에 넣어볼게요. 와, 안에가 후끈후끈해요 지금.
어, 그 약간 굽는 냄새.
음, 자, 일단 요거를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걸어두라고 하네요. 홈에다가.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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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뜨거워.
뜨, 뜨겁지 당연히.
뜨겁지?
벌써부터 철이 달궈지고 있어.
철이 달궈지고 있는 거야. 이거를 먼저 넣을 걸 그랬나 보다. 어쨌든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고 그 위에 그릴을 올려줍니다.
약간 워터파크 냄새다.
움직인, 자꾸 움직이네. 그래도 처음에 고정을 고기 넣기 전에 했어야 됐나 보다. 자, 벌써 내용물을 넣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커 고기가?
삼겹살 세 근이에요.
어, 어떻게 먹게? 이렇게 큰 걸 사왔어.
잘 먹어야죠. 어떻게 먹기는.
입도 짧은데.
입 짧아서 다 못 먹을까 걱정돼?
음.
자, 비계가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놓습니다.
아하. 어, 비계가 좀 신기하게 생겼네.
자,
덮어야 돼?
덮어서 온도를 유지해야죠. 이제 여기서 하이라이트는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이거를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스톱워치가 있어야 돼요.
어. 예? 맛있는 냄새가 나요, 여러분. 벌써부터 막 약간 난로 냄새도 나고 고기 냄새도 여리여리하게 나네요.
타이머를 한 시간 사십 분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네요.
자, 시간이 다 됐습니다. 지금 열 시예요. 아까 여덟 시 이십 분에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한 시간 사십 분이 지났습니다. 이제 내용물을 열어볼까요? 백오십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를 유지를 해야 된다고 했거든요. 초반에는 불 조절을 좀 잘 못해서 너무 세게 이백 도 넘어가긴 했는데, 가스다 보니까 불 조절이 좀 쉬워서 껐다가 약하게 켰다가 다시 껐다가 약하게 켰다가 하면서 온도 조절을 했어요. 확실히 가스니까 조절이 쉽고 유리하네요. 자, 그러면 개봉 박두! 와우, 고기 뿌른 거 봐. 장난 아닌데? 우와. 와, 대박. 옮기면 되겠다. 자, 기름 쫙 빠진 통삼겹을 보고 계십니다.
아, 이게 구멍이 이렇게 나 있네?
어, 기름 빠지게 구멍 나 있는 거야. 이렇게 기름 빠지게끔 구멍이 나 있는 거야. 열이 원활하게 돌고 바베큐를 맛있게 해주는 그런 역할입니다. 이게 좀 세 개에 만 이천 원인가 해서 개당 사천 원씩 좀 비싸긴 한데 필수네요. 필수, 필수품. 일단은 세 개를 제공받았기 때문에 한동안은 요거 쓰고 이후에 구매를 해야겠죠? 자, 이렇게 간접구이가 완료됐습니다.
와, 대박.
과연 맛은 어떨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마음에 드네. 지금 간접 바베큐는 끝나고 이건 직화구이예요. 직화구이 모드. 이렇게 주철 팬이 있어서 바로 그냥 올리면은 직화의 맛을 또 느낄 수 있습니다. 가스 잔여량이 좀 궁금하네. 한 시간 사십 분을 했는데 얼마나 소모가 됐고 얼마나 남았는지 지금 한번 확인해 봐야지. 자, 정확한 양은 알 수 없지만 대략 느낌상 절반 정도 사용을 했네요. 그러면은 이 사백오십 그램 가스 하나면 감저별 바베큐를 두 번 할 수 있다는 대략적인 계산이 나오는군요. 의외로 지금 뚜껑 쪽은 기름이 별로 안 꼈어요. 생각보다. 훈연을 안 해서 좀 덜한 걸 수도 있긴 한데 실내다 보니까 훈연을 할 수가 없었고요. 어쨌든 기름이 지금 흘러서 저 아래 고여있죠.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기름이. 그래서 나중에 요것만 빼서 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그릴 드러내고 안에 흐른 기름만 한번 싹 닦아주면은 청소는 가볍게 끝이 납니다. 불 조절도 쉽고 조리도 쉽고. 아, 요거를 확인 안 했네. 고기 잘 익었나 이걸 확인해야 되는데 참. 이걸 확인 안 했어. 고기 잘 익었는지 이 온도계 이걸 먼저 꽂아봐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고기에 꽂아서 잘 익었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올라간다, 올라가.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칠십칠 도까지 올라가야 속이 잘 익은 겁니다. 칠십오, 칠십육, 칠십, 칠십육, 칠십육, 칠십칠. 그렇지. 칠십칠. 자, 적정 온도에 도달했어요. 그러면은 좀 두꺼운 부위도 찔러 볼게요. 자, 어우, 두꺼운 부위는 더 올라가네. 아주 잘 익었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검증을 마쳤으니까 이제 고기를 잘라 볼게요. 자, 육즙이 터지고 있습니다. 샘 솟아요. 이거 레스팅 원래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은박에 좀 싸갖고. 아, 이 말이 됩니까? 쿠킹 오일이 없어요. 이거 레스팅을 해야 되는데 육즙 이거 안에서 골고루 퍼지게.
왜 다 종이홀밖에 없지?
우리는 왜 쿠킹 오일이 없는 겁니까?
다 썼네요.
고구마 구워 먹을 때 다 썼나요?
그랬나, 어머, 그랬나.
이거 어떡하냐? 레스팅을 해가지고 안에 육즙이 뭐 골고루 퍼지게 저는 해야 고기 맛이 더 좋다고 했어. 에휴, 어쩔 수 없죠 뭐. 호일이 없는데. 다음에는 꼭 호일을 준비해서 제대로 레스팅까지 하고, 이번에는 그냥 하겠습니다.
난 없는지도 몰랐네.
칼 좀 주시죠. 잘라볼까요? 어떻게 잘라야 되나? 일단 요 길게 한번 잘라야 되나?
고기가 어떨까요? 속살이 끝내줘요.
와우.
이걸 지금 하나를 잠깐 치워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자르려면
빨리 먹고 싶다. 어떤 거? 비스텍한 거야. 왜? 왜?
고기가 녹아 녹아. 겉바속촉 약간 그런 느낌? 너무 두껍게 자른 것 같아.
아, 아 맞다. 파, 파.
칼질 겁나 못한다 진짜. 하나 맛보세요 일단. 자, 요렇게 완성했습니다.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드시죠.
위. 앞접시 싸세요.
침대 위가 어둡잖아요. 아, 역시 위.
자기 앞접시 있잖아.
이제 알았어? 나는 이걸 선택해. 나가 있어. 네.
같이 먹자.
아, 싫어 싫어. 너무 커.
음. 야, 우리 수아가 야채를 먹기 시작했어. 한번 잘라줘. 이거.